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한 프로그래밍 문법을 설명드리면서 리스트로 버튼의 데이터를 삽입 삭제할 수 있도록 기능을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를 선언하는 방법은 리스트 변수 타입을 지정해 주시고 화살표를 generic이라고 하는데 generic이 어떤 자료형을 포함할지 정의한 후에 변수명을 입력하면 됩니다. 리스트는 대괄호를 사용하며 대괄호 안에 generic 형태의 데이터를 넣어주겠습니다. 변수를 선언할 때 generic을 생략하거나 변수 타입을 variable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코딩을 배울 때는 변수 타입을 정확하게 명시하는 편이 좋습니다. 리스트에서 인덱스로 값을 가져오려면 리스트에 인덱스 값을 입력해 주시고 이 번 인덱스에 아이템 삼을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length method를 이용해서 리스트의 크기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음은 리스트 안의 값을 접근하기 위해 사용되는 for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다트에서 for문의 일반적인 사용법은 괄호 안에 세미콜론 기준으로 초기식, 조건식, 증감식을 넣으면 됩니다. 네, 코드를 보시면 int i는 영이 초기식이고 i가 items의 length보다 작을 때까지 일씩 증가시킨다. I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네, i를 출력하면 영부터 삼 전까지 일씩 증가되었고 리스트의 값을 가져오기 위해 괄호 안에 인덱스 값을 넣어주시고 실행해 보면 리스트의 값들을 가져왔습니다. 이제 메모 앱으로 돌아가서 학습한 내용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리스트를 그대로 복사하셔서 widget builder 아래에 넣고 리스트를 list view에 출력해 보겠습니다. List view는 for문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item counter에 리스트의 length를 입력해 주시고 리스트 타일에 인덱스 값을 넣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네, 저장을 해보시면 리스트의 값들이 화면에 출력이 되었고요. 다음은 리스트에서 데이터를 삽입 또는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변수명에 add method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Value에 new item을 넣으시고 리스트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네, 실행해 보시면 기존 리스트에 new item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remove method를 이용해서 아이템 일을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템 일이 삭제되었습니다. 만약에 인덱스를 접근하고 싶으면 remove at을 이용해서 인덱스를 넣어주시면 이 번 인덱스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네, 다시 앱으로 돌아가셔서 이번에는 메모 추가 버튼에 add method를 이용해서 new item을 넣어보겠습니다. Add에 new item을 넣으시고 데이터 확인을 위해서 리스트도 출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리스트 view에 list tile의 삭제 버튼은 인덱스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삭제하겠습니다. 아이템에 remove at을 이용해서 삭제하시고 리스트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네, 저장을 한 후에 추가 버튼을 눌러보시면 new item이 추가되었고 아이템 이의 삭제 버튼을 누르면 아이템 이가 삭제되었습니다. 네, 하지만 화면을 보시면 데이터들이 업데이트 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화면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화면을 다시 그려줘야 되는데 현재 상태 변화가 없는 stateless widget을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stateful widget을 사용해 줘야 되는데 이 부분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